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정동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아, 오늘 다행히 비가 엄청 내려서 천만 다행입니다. 저희 영화를 위해서는. 예. 오늘 이 보실 영화는 저희가 정말 조심스럽게 만든 영화입니다. 왜 그런가 하면 실제 칠십일 년도에 일어났던 사건을 영화화했습니다. 그래서 정우, 정우가 얘기한 대로 어, 백 분짜리 영화인데 실제 사건은 납치 사건은 한 시간 십 분인데 저희가 한 시간 오 분, 오 분 가게 실제 그 상황을 재현하면서 또 극을 넣는데, 음, 어, 실제로 그 여기 이제 최수빈 양이 이제 여기, 여기서 승무원 역할을 맡았는데 그분이 그 사건 이후로 실제로 미국으로 완전히 이민을 가버리셨어요. 너무 충격이 크셔서. 근데 이 영화 때문에 마이크가 안 돼요. 이 영화 때문에 오십 몇 년 만에 사회 전에 브이아이피 시사회를 보시기 위해서 미국에서 오십 몇 년 만에 한국에 오셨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뭐 장난스럽거나 이렇게 뭐 웃음기를 주려고 만든 게 아니니까. 그리고 저희들 첫 번째 목표가 그거였어요. 음, 칠십일 년도 사건인데 지금 오십 년이 넘었죠. 아직도 이 한반도 땅에는 똑같은 일이 오십 년이 넘어도 진행형이라는 거를, 그 이야기를 이 사건을 아는, 어, 기성세대나 지금 젊은 분들한테 그냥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이야기를. 그래서 이 영화를 보시면 정말 여러분들이 아, 정말 잘 보러 왔구나라고 생각하실 겁니다. 그리고 또 내일도 비가 올 거라 그래요. 어, 주변에 엉뚱한 데 가지 말고 저희 영화 좀 많이 홍보해 주셔서 이 이야기를 좀 널리, 어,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십이 세 관람가로 어떻게 해서든지 내렸습니다. 그래서 저도 브이아이피 시사회 때 제 두 딸을 데리고 이 영화를 보여줬어요. 네. 정말 좋은 이야기는 아니지만 이 이야기 빨리 가고! 어른이 얘기하니 늦게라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